백프로입니다. 시장이 하방 압박을 너무 심하게 주고 있죠. 그리고 리플 역시도 엄청나게 하방 압박을 받았습니다. 받고 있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이 연결됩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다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드시더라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리플 많이 내려왔죠? 많이 내려왔습니다. 자, 오늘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팔백팔십이 원 찍었고요. 지금은 팔백십삼 점 일 원, 지금은 또 어, 저가가 팔백십삼 점 일 원이었고 엄청나게 내려왔었죠. 자, 그리고 지금은 팔백이십칠 점 육 원입니다. 사 점 구육 퍼센트 하락 중인데 또 보시, 어, 조금 위안이 갈 수 있는 것은 계속적으로 하방 압박을 받고 백, 어, 팔백십삼 원을 찍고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끌어올렸다는 것은 여기 지금 이 라인을 자꾸 올라왔죠. 꾸역꾸역 올라왔습니다. 자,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왔고 그동안 좋았어요. 어제까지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리플이었고 이제, 음, 조정이라면 조정인데 이거는 조정보다는 이 시장의 압박, 비트코인이 팔천팔백이죠. 이렇게 내려오니까 전체적으로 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특별한 악재, 뭐 악재라면 이제 뭐, 어, 미 대선, 미 대선이죠. 미 대선, 미 대선일 수밖에 없고, 이 미 대선과 더불어서 이렇게 우리 코인 시장이 하방 압박이 나올 수, 나왔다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거 뉴스 잠깐 보시면, 아, 트럼프 열세 비트코인 급락을 했고요. 시장이 믿음이 흔들거렸다 나왔습니다. 트럼프, 이게 트럼프 지지율이거든요. 이게 쭉 끌어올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고 여기서 해리스가 지금 치고 올라오는 겁니다. 만나버렸죠. 여기에 트럼프는 하락세고 해리스는 올라오는 추세. 이 부분 때문에 시장이, 어, 불안하죠. 이제 민주당이 다시 되면 그것 때문에 불안한데, 해리스도요. 지금 이 해리스도 그 암호화폐, 암호화폐 정책을 펼치려고 합니다. 어, 트럼프처럼. 트럼프처럼 와-, 완벽하게 하지는 못해요. 민주당에, 어, 반대, 워낙 반대하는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해, 이 해리스도 지금 코인베이스니, 어, 리플이니, 우리 리플, 또 뭐 서클이니 계속적으로 연락을 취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음, 좋은 정책을, 뭐 가상자산 정책을 펼쳐줄 거라 보는 부분이고, 아직 뭐 누가 되지는 않았죠. 되지는 않았고 지금 지지율이 이렇게 이런 부분인데 바로 다시, 어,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도 반등할 수가 있고, 뭐 해리스도 계속적으로 올라가다가 내려올 수도 있는 겁니다. 아직은 십일월이니까 십일월까지는 지켜보셔야 되는 거고, 이런 부분이 이제, 음, 계속적으로 작용하고, 또 전쟁이 날까 막 이런 전쟁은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이 지금 일촉즉발이죠. 이런 보복을 하겠다, 이란이 이란 이스라엘한테 보복하겠다, 이런 식의 나오는 부분에서 이런 부분까지 겹치면서 시장이 이렇게 눌렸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오늘 팔월 이일날 옵션 만기입니다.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많은 변동성은 줄 거예요. 많은 변동성을 줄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솔직히 힘들죠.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내려가면 힘듭니다. 힘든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어, 중심을 잡아달라 말씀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내려온다고, 이렇게 쭉 내려온다고 해서 리플은 매도, 매도는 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어, 고점에 잡으신 분들도 계시죠. 이렇게 구백 원대 잡으셨던 분들도 팔백, 후백 원, 팔백 원 후반에 잡으셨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런, 이런 분들은 그러면 매도를 해야 되겠냐? 아닙니다. 아직은 매도할 때가 아니에요. 아직은 매도할 때가 아니고, 오히려 여기서 꺾어주고 브레이크를 잡고 올라가 줄 때 다시 한번 더 추가 매수가 들어가면, 또 신규 매수가 들어, 들어가면 오히려 더 우리가 역으로 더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걸 이걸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손실 중이세요. 이 손실 중을 확정은 짓지 마세요. 확정은 절대 짓지 마시고, 이 부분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릴 테니까. 확정이 뭡니까? 이 확정이 매도예요. 매도하면 확정이 되는 거고, 이 확정을, 이 확정을 이제 손실 중을 수익으로 전환하는 작업이 이제는 필요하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관망이다. 관망도 투자의 일부분입니다. 뭐 매수, 매도 이것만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관망도 투자입니다. 관망도 보시면서 지켜봐야죠. 지금은 지켜봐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흘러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지켜보고, 어, 우리가 대응해 나가면, 하나하나 대응해 나가면 됩니다. 지금 뭐 떨어진다고 해서 막 조바심 내고 매도를 한다, 안 한다 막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리플한테는요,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 재료가 충분히 올라오고 있죠. 계속적으로 재료가 더해지면 더해졌지 나가지는 않았어요. 하나도 실현된 게 하나도 없어요. 계속적으로 이런 부분을 제가 계속, 어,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카톡방에서도 이런 부분을 올려드렸습니다. 제가 올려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자, 먼저 이거 먼저 볼게요. 이거, 이게 러시아에 관련된 내용인데 지금 트위터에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 트위터 하나 올라온 거고, 이 문서가 이건데, 이 문서가 이건데, 이게 러시아 암호화폐 지금 국제 결제를 허용했죠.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법안이 통과가 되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좀 잘 보이십니까? 이게 제가, 어, 이 빨간 라인 보이죠? 빨간 라인 다 리플입니다. 다 리플, 리플, 리플이에요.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것은 이 국경과 러시아 중앙은행에 관한 문서에 따르면 이 얘네들, 이 러시아는요, 국경 간의 지불을 위해서 리플을 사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나온 겁니다. 지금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또 이것도 상승 재료가 들어가는 겁니다. 상승 재료가 들어가는 거고, 제가 또 지난 영상에서도 올려드렸던 부분이 어떤 거였냐면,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토레스 판사가 결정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런 토레스 결정을 준비하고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시장이 눌러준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한테 더 기회다 라는 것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동안 못 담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고점에 계셨던 분들은 고점에 계셔서 이제 아 수익이 얼마 안 날 건데 리플 개수가 늘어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 순간이. 하지만 지을게요. 섣불리 신규 진입은 아직은 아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브레이크를 완벽하게 잡았을 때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 리플은 소송이, 소송의 종료가 다가오고 있는 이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 주가 될 수도 있고 바로 내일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이 자꾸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지켜보시면 됩니다. 조금만 지켜보시면 어차피 리플은 올라간다는 거, 어차피 갈놈은 갑니다. 이것을 꼭 아시고 이 눌러줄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된다? 추가 매수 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고래들은요, 이 고래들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해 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고래들이 현재 움직이는 모습이에요. 얼마입니까? 지금 사억, 사억. 아까는 리플 십, 십, 십억이 들어왔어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고래가 들어옵니다. 리플 고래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눌러준다? 뭡니까? 매집이죠. 이건 백 퍼센트 매집입니다. 이 고래들 누구예요? 이 고래들은 개인들이 아닙니다. 얘네들은 기업, 기관 애들이고요. 얘네들 움직임이 따라서 시장의 움직임 변하고 또 변동성 주지요. 이 변동성. 지금 변동성이 엄청나고요. 이 변동성을 주면서 무엇을 한다? 매집하는 겁니다. 얘네들이 누구예요? 얘네들은 잘 올라가던 것도 끄집어내어서 매집하는 게 얘네들인데 이렇게 지금 시장이 눌리니까 이렇게 고래들이 움직여요. 이만큼 움직입니다. 지금 리플 보세요. 리플, 리플 다시 비트코인 눌렀죠. 이렇게 금액이 금액적으로 들어오는 지금 매집, 매집 개수가 엄청난 겁니다. 지금 우리는 매도가 자꾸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이 고래들은 자꾸 매집을 하고 있는 거. 우리 물량 다 뺏어먹는 거죠. 지금 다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매도 나오고 얘네들 다 가져가고 있, 있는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바로 영상 올리고 바로, 바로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매도하지 마시라고. 지금은 이 우리 리플, 리플은 매도 타이밍이 아직 아닙니다. 한 번 더 말씀드려요. 지금 현재 저희 톡방에서 이런 부분을 잡아드리고 있고 계속적으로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늦지 않게 이 정보를 꼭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그러면 우리 톡방은 어떻게 들어오시냐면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여기에다가 숫자 팔 번입니다. 팔 번 빨리 보내주세요. 빨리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도 도와드리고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드릴게요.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매매 관점과요, 비중관리, 그리고 구간을 보내드립니다. 이 세 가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제일 기본이고 기본이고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세 가지예요. 비중을 어떻게 나눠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야 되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 이것만 알면 됩니다. 다른 거 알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제가, 어, 이, 이 고래들 움직임 이 사이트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계속 체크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어, 저희 톡방에 계신 분들은 걱정 안 하는데 개인적으로 매매, 매매를 영상 보시면서 진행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톡방 주소까지, 아니 이 고래들 움직임, 이 고래들이 고래 사이트까지 체크해서 여러분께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다 받아보시고 여기 체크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고래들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우리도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매수 타이밍이 오는 건데 우리는 완벽한 저점을 몰라요. 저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치고 올라올 때 이, 이때 잡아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이것은 완벽한 저점은 고래들 영역이에요. 솔직히 말해드리면 그것은 고래들 영역이고, 지금 보시면 지금 또 깨졌죠. 팔백이십 원이 깨지고 이렇게 누-, 내려왔죠. 내려와도 보시면 여기를 좀 찍고 계속적으로 지탱을 해준다. 그러면 팔백십삼 원, 팔백십 원까지는 어느 정도 보고 가셔야 되고, 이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럼 팔백 원까지는 바-, 보고 가는 거죠. 이 팔백 원까지는 보고 가고, 이 팔백 원부터는 다시 한 번 더 저점을 찍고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팔백 원까지는 바라보시면서, 하지만 이 팔백십 원, 이 팔백십 원을 지탱을 해준다? 그러면 이게 이제 저점이 되는 겁니다. 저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를 공략을 하고 우리가 들어가면 돼요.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 추가 매수하시는 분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는 거 한 번 더 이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문자가 힘드신 분들 계시죠? 아래 링크 있습니다. 링크를 눌러주시면 바로 저희 톡방 들어오시거든요. 여기 톡방, 여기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눌러서 들어오시면 바로 여기 실시간 대응 저랑 같이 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상당히 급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저랑 대응하셔야 돼요. 그냥 매도하지 마세요. 손해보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조금이나마 힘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이상 팔 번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